루시드 드림이라고 들어봤어? 쉽게 말하면 꿈을 꾸는 도중에 아, 지금 내가 꿈을 꾸고 있구나 하고 깨닫는 걸 말하는데 그걸 한국어로는 자각몽이라고 해. 많은 사람들은 이걸 알게 되면 꿈을 마음대로 조종하고 즐길 수 있다고 하거든. 근데 모든 자각몽이 즐겁고 신나는 건 아니야. 오히려 너무 생생해서 현실과 꿈의 경계가 뒤섞여버리는 경우도 있어. 오늘은 인터넷에서 한때 정말 유명했던 자각몽 썰을 가져왔어. 나는 자각몽을 자주 꾸는 편이야. 그렇다고 꿈속을 막 조종하고 그런 종류는 아니고 꿈속에서 진행되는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아, 이거 꿈이구나 하고 깨닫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. 근데 꿈에서 어떻게 이게 꿈인지 아냐면 손가락을 딱 소리 나게 꺾는 거 있잖아. 나는 이걸 습관처럼 자주 반복해. 근데 어느 날은 딱 소리를 내려고 손을 꺾었는데 손가락이 기괴하게 꺾이더라고. 딱 소리도 나지 않았고 아프지도 않았어. 그때 꿈이라는 걸 바로 알게 되더라고. 근데 꿈이라는 걸 알았을 때도 특이 행동을 하지 않게 된 이유가 있어. 내가 대학생 때 중간고사 치는 꿈을 꿨는데 그때도 습관처럼 손가락을 꺾고 아, 이게 지금 꿈이구나 하는 걸 깨달아서 쉬는 시간에 열심히 공부하는 친구 옆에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앉아 있었어. 그랬더니 친구가 너 왜 공부 안 하냐고 자신 있냐고 물어봤거든. 그때 나는 피식 웃으면서 야, 이거 꿈이라 공부 안 해도 돼 하고 말을 했어. 그 순간 친구 얼굴에서 입이 사라지고 엄청 화난 얼굴로 나를 노려보더라고. 지금 당장이라도 나를 찢어 죽일 것 같은 눈으로 말이야. 친구뿐만 아니라 그 강의실에 있는 모든 사람이 같은 표정으로 나를 노려봤어. 이게 트라우마가 돼서 그 다음부터는 꿈인 걸 알아도 그냥 모르는 척하게 됐어. 다음날 이 트라우마가 된 꿈 얘기를 친구 자취방에서 치맥을 먹으면서 말하게 됐어. 근데 친구는 별 반응이 없더라고. 뭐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한참 떠들다가 친구가 자고 가라고 해서 나란히 침대에 누웠어. 그렇게 좀 더 떠들다가 잠들랑 말락 피로가 몰려오는데 친구가 말하는 거야. 야, 꿈은 꿈이란 걸 자꾸 알아채면 안 들키려고 더 사실적으로 바뀐대 하고. 근데 나는 너무 졸려서 건성으로 대답했어. 그러니까 친구가 한 번 더 말을 하는 거야. 근데 넌 어떻게 꿈이란 걸 매번 아는 거야?
그래서 나는 손가락을 꺾어서 알아본다고 대답을 했지. 그랬더니 그 친구가 아, 드디어 알았다 라고 하는 거야. 이 얘기를 듣고 갑자기 소름이 확 끼쳐서 잠이 깨더라고. 그래서 침대에서 벌떡 일어나 옆을 봤는데 아무도 없었어. 그냥 내 방 침대더라고. 사실 난 자취방에서 친구랑 논 적도 없었고 그 친구는 실존 인물도 아니었어. 치킨 먹고 떠들고 했던 게 전부 꿈이었던 거지. 같이 떠들었던 친구의 얼굴은 물론이고 걔가 여자였는지 남자였는지조차 기억이 희미하더라고. 그 뒤로는 이제 꿈속에서 꿈이란 걸 눈치채는 게 오히려 더 무서워. 그래서 지금도 잠들기 전에 손가락을 꺾어. 이게 진짜 현실인지 아니면 또 다른 꿈속인지 확인하려고. 혹시 너도 꿈속에서 이건 꿈이구나 하고 깨달아 본 적 있어?